전개도가 그려져 있고요. 어떤 전개도죠? 접으면 뭐가 생겨? 그렇지. 접으면 요 면하고 요 면을 밑면으로 하는 두 개가 평행하고 길이가 합동이 되겠죠. 평행하고 합동인 요 두 면을 밑면으로 하고 높이가 10인 기둥이 생길 거다. 자, 기둥 부피 어떻게 구한다? 그렇지. 기둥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해주면 되는 거고요. 높이는 10이니까 밑넓이만 구하면 되겠죠. 밑넓이는 어떻게 돼? 부채꼴 넓이인데, 자, 요 부채꼴의 둘레의 길이하고 요 가로, 옆넓이의 가로 4파이 플러스 6하고 똑같을 거란 말이야. 자, 3, 3 더하면 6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호의 길이가 4파이가 된다는 거야. 알겠죠? 자, 호의 길이가 4파이면 부채꼴 넓이는 어떻게 된다? 그렇지. 2분의 1 RL이니까 R이 얼마? R이 3이고요. L이 4파이고요. 알겠죠? 그래서 6파이가 된다. 알겠죠? 그래서 밑넓이가 6파이, 높이는 10이죠? 높이는 10. 그래서 답이 60파이가 된다. 알겠죠?